자, 자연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를 어떻게 정의했어요? 이렇게 정의하자라고 약속을 한 겁니다. 이, 이 정의는 뭐야? 야, 우리 이렇게 하기로 약속을 한 겁니다. 약속. 그래서 우리가 에프엑스 대신에 에프이 값을 넣어달라. 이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? 요 x 자리에 다 무엇을 넣어달라고 하는 거야? 이 값을 넣어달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에프이를 넣으면은 어떻게 됩니까? 루트 x 자리에 이를 집어넣고 루트, 그럼 여기가 뭡니까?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? 그러면 루트 일, 루트 일은 일의 제곱이라고 생각해도 상관이 없죠. 그래서 일입니다. 일. 자, 그 다음에 에프삼이라는 값은요. 에프삼이라는 값은 어, 루트 여기에다 삼 집어넣는 거죠? 삼 루트 삼분의, 그 다음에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삼 마이너스 일, 그러면 루트 이가 되겠죠. 그렇죠? 아, 이제 뭔가 알겠죠? 에프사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뭘 집어넣어? 루트 사가 됩니다. 루트 사. 그쵸? 그 다음에 어디에다가 여기다 사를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일, 루트 삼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에프오를 하라. 그럼 여기가 오가 되는 거고 오 마이너스 일, 그쵸? 어, 루트 오가 되는 거고 루트 오 마이너스 일, 루트 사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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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어떻게 해라? 곱해달라는 거죠, 지금. 그쵸? 얘를 곱하고 또 얘를 곱하고 그 다음에 얘를 곱하고 그 다음에 얘를 곱해달라. 얘네들이 어떻게 되다? 곱해달라고 하는 거예요. 곱하기, 곱하기, 곱하기. 네. 얘랑 얘랑 약분이죠? 얘랑 얘랑 약분이고요. 얘랑 얘랑 약분이니까 루트 오분의 일만 남아서 유리화를 꼭 해줘야 됩니다. 루트 오를 곱하고 루트 오를 곱했더니 오분의 루트 오다 라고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.